약간 춤추고 이런 약간 열정 같은 걸.
한 곡씩 불러 그러면 한 곡씩 부르고 나.
그래, 우린 했으니까 저 둘이 하나 해.
어머.
그래. 윤주야, 너부터 하나 해.
아니에요. 내 노래 너무 우울하고 노래를.
아니, 너 한 곡 해봐 그래도.
그거 찾으려면 한 시간 걸릴 거야.
아유, 언니. 그래도
근데 이게 나이 나오는 거다 우리가.
야, 저 옆방에서
제가 그러면 먼저 제가 그 한 곡 하겠습니다.
개거울 아저씨
그래.
그래 그래.
뭐?
우리 막둥이 하나 가자.
예.
우리 또 막둥이 또.
이런 노래가 있어? 이런 노래.
춤 몰라요. 춤 몰라요.
한번 일어나 볼까?
다 같이 one! 다 같이 one!
빠빠빠빠빠빠빠빠.
신나게 two!
빠빠빠빠빠빠빠빠.
소리쳐 호! 호! 뛰어봐 쿵! 쿵! 날 따라 해! 해!
파!
파! 파! 그래요 파! Get set ready go! Jumping! Jumping! Everybody jumping! Jumping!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! Jumping! Everybody I don't want to see get up now.
야, 무릎 아파.
Jumping! Jumping! Everybody jumping! Jumping! 다 같이 뛰어 뛰어. I don't want to see get up now. I don't want to see get up now.
너 맞는 춤을 춰.
걱정은 no. 빠빠빠빠빠빠빠.
Yeah, 봄이 가요. 나를 따라하는 젊은이들 알콩달콩하고 달콤해. 달콤해.
야, 이제 못하겠다.
야, 도가니 다 나갔어 지금.
나는.
어머, 얘 죽을 것처럼 이렇게 노래를 해.